안녕하세요, 청하입니다. <laughs> 목소리 공개는 이게 처음인데 지금 새벽이에요. 새벽인데 아무 생각 않고 지금 막 진짜 대본도 없이 그냥 공지합니다. 예, 공지 영상이에요. <laughs> 뭐 사기 같은 거 아니에요. 공지 영상이에요. 제가 요즘에 영상을 안 올렸었는데 그 팬미션 때문에 제작하고 있는 그 영상이 있어요. 예, 되게 짧은 16초짜리인데 되게 짧거든요. 근데 이게 은근히 까다롭더라고요. 키네마스터로 편집하다 보니까 약간 까다롭더라고요. 예, 편집하면서 이제 느낀 건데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미니 만드시는 분 되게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. 되게 대단하신 분들 같아요. 사진이나 아니면 그림도 꽤 많이 그려야 되고, 예, 편집도 꽤 오래 걸리고. 아무튼 늦어도 30일 전까지는 업로드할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네, 잘 기다려주세요. 그럼 안녕. <laughs> 네, 안녕히 계세요. 안녕.